안녕하세요. 타로키입니다. 2022년 4월 11일 월요일 오늘의 운세를 목화토금수를 나타내는 5가지 색으로 풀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인의 색을 모르시는 분들께서는 생년월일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본인의 일주와 5가지 색 중, 10가지 색 중 어디에 속하시는지 답글 달아드리고요. 그거 참고하셔서 컨텐츠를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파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갑목 을목일주에 해당하시고 진취적이고 리더십 강하시고 천진난만하시고 고집 세시고 자존심 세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파란색 성향이신 갑목 을목일주의 4월 11일 월요일 운세입니다. 또 조금 스트레스 받거나 압박감 느끼는 일들도 있긴 한데 그냥 정도를 걸으시고 정정당당하게, 정정당당? 정도를 걸으시면 돼요. 법대로 <laughs> 하시면 됩니다. 어떤 그 틀에서 벗어나지 않는 정도만 지키시면 조금 상실감은 있고 실망감도 있겠지만 욕심 안 부리시면 내 몫은 챙길 수 있고요. 크게 문제되는 거 없습니다. 괜히 내가 이제 스트레스 받고 쓸데없는 거에 신경 쓰시다 보면 오히려 더 정도를 잃을 수가 있으니까 그냥 기본만 한다라는 생각으로 하시면 내가 원하는 거를 다 얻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화에 해당하는 빨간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병화 정화일주에 속하시고 열정적이고 정열적이고 화려하시고 사치가 있으시고 밝고 긍정적이시고 창의적이시고 말 잘하시는 분들이고요. 이러한 빨간색 성향이신 분들의 22년 4월 11일 월요일 운세입니다. 그냥 순리대로 흘러가는, 확대되는 것도 있는 어쨌든 좋은 하루가 되실 것 같고요. 모든 일에 좀 신중하셔야 되고 조금 현명하게 관리도 하셔야 되고, 그게 금전관리든 시간관리든 나 스스로의 자기관리든 어쨌든 좀 모든 선택을 함에 좀 더 신중하셔야 되고요. 그러면 좀 더 좋은 소식이 있으실 수 있는 날이고요. 운명대로 순리대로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지만 너무 좀 들뜨시는 것보단 좀 차분하게 잘 신중하게 결정하시는 게 좋습니다. 시간 관리나 자기 관리나 인간관계에서 조금 더 현명한 방법을 선택하시는 게 훨씬 더 좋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토에 해당하는 노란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무토 기토일주 속하시고 중재자의 역할 중용절치하시고 오형 성격이시고 스케일 크시고 오지랖 있으시고 우유부단하신 노란색 성향이신 분들의 4월 11일 월요일 운세는요.
의심은 되지만 그래도 뭔가 다 내가 바라는 추구하는 방향으로 잘 가고 좋은 방향으로 가고 주변에서 도와주고 어쨌든 금전도 보이고 성과도 보이는 하루가 되실 것 같고요. 어쨌든 모두의 도움으로 다 우주의 기운이던 주변 사람이던 나를 도와준 여러 사람들의 힘이 이제 나를 더 좋은 방향으로 가게 하는 발전적인 하루가 되실 것 같아요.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금에 해당하는 흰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경금, 신금일주 속하시고 완벽주의자의 자존심 매우 강하시고 예민예리하시고 이성적이시고 활동적이신 분들이고요. 이러한 흰색 성향이신 분들의 22년 4월 11일 월요일 운세입니다. 너무 피곤합니다. <laughs> 피곤해서 지금 눈을 감고 타로를 <laughs> 보고 있는. 흰색 성향이신 분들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 때문에 힘든 것보다는 더 좋은 점이 더 많고요. 오래된 관계, 구관이 명관이고 정치적으로 조금 내 몫도 좀 챙기셔야 되긴 하고요. 그리고 또 촉도 있으시고 예측도 잘 하실 수 있는 나름의 명료한 하루이기 때문에 어쨌든 기지를 발휘하실 수 있는 그런 날이 되시면 좀 더 앞으로가 좀 더 편해지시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판단력이 있으실 수 있는 날이어서 잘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좀 이익은 취하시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목화토금수 중에 수에 해당하는 검정색 성향이신 분이고요. 임수 계수일주에 속하시고 현명하고 예지력 있고 섬세하고 비판적이고 똑똑한 그런 분들이고요. 검정색 성향이신 분들의 월요일 운세. 안 되는, 이게 뭔가 좀 문서나 일적인 부분에서 좀 걱정되거나 두렵거나 이런 딱 명료하지 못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조금 스트레스가 있으실 수는 있는데 그래도 내가 바라는 방향을 믿고 신념의 마력 같이 좀 기도와 <laughs> 이제 바램과 열심히 한 거에 대한 믿음 이런 것들을 통해서 좀 두려움을 좀 없애실 수 있고요. 그럼에도 좀 외부 주변에 적도 있고 위험 요소도 있고 조금은 이렇게 예민해지실 수 있긴 한데 그래도 결과 자체에 뭔가 문제를 줄 정도는 아니니까 그냥 너무 걱정하시는 것보단 그런 외부 요소들 변수에 대한 걱정보다 나에게 주어진 일을 그냥 처리하시고 그 외의 것들에 대해서 조금 무딘 감정을 느끼시는 게 훨씬 더 발전적이실 것 같아요. 뭐 걱정한다고 외부 변수를 내가 통제할 수는 없으니까 내부 변수만 없애는 그런 날이 되시면 훨씬 더 좋으실 것 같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좋아요와 구독과 광고 시청 저에게 큰 도움이 되고요. 행운이 가득하신 월요일 되세요. 감사합니다.